안녕하세요, 엔조입니다. 정말 살다 보면요, 지지리도 일이 안 풀릴 때가 있어요. 예, 제가 음, 올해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너무너무 연초부터 너무 많은 일이 일어났어요. 야, 이걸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정말 일반적인 사람들의 경험으로서는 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뭐, 아유, 뭐, 뭐, 일, 회사 이런 건 뭐 둘째고요. 개인적으로 너무 많은 일들이 거의 뭐, 뭐라 그러나요? 젠가, 젠가 아시죠? 젠가 블록 쌓이듯이 쌓여서 연초부터 빠바박 터지던 게 정말 정신없이 터졌습니다. 지금 저는 올해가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 다행히 올해가 빨리 에, 가고 마무리되는 시점에 조금씩 이제 교통정리가 될 것 같은데, 이런 어마어마한 어려움 속에서도 느끼는 것들 있죠. 예, 그걸 놓치면 엔조가 아니죠. 정말 느끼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자아성찰을 통해서 자기를 돌아본 것도 너무너무 좋은 기회였고, 어, 가장 좋은 건 이때까지 모르고 살았던 저를 알게 되는 순간들이죠. 아, 이건 정말 저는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미칠 것 같이 너무 힘들고 어려웠던 이 이십오 년도 연초에서부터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결국 이거를 조금씩 바닥에서 자존감을 회복하고 나를 다독거리면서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해보자, 계속 가보자, 어 그래 뭐 할 때까지 해봐 라고 모든 생각들을 저의 세포 하나하나를 정말 역발상 전환 다 해가지고 겨우 살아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잘 웃습니다. 예, 잘 웃고 남들하고 이야기할 때도 뭐 모르겠어요. 최근에는 가까운 지인들한테는 좀 뭐랄까 힘든 모습을 좀 보이고 하긴 했는데, 기본적으로 어, 웃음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긍정적인 부분에 대한 힘을 믿는 편입니다. 예, 그런 제가 평생 살면서 그게 일반인들에게 오는 어떤 어려움 한두 가지가 아니고요, 여섯, 일곱 가지가 연속적으로 들어왔을 때의 그 느낌이라는 건 아마 일반적인 어, 상황에서는 상상도 못할 것이에요. 자아성찰이라는 거를 제대로 해본 게 처음입니다. 내가 뭘 원하고 나는 뭐, 무슨, 뭐, 뭘 원하고, 뭐 하는 사람이고, 뭘 원하고, 내가 누군지, 예. 이걸 내려놓는다라는 말, 내려놓음, 뭐 여러 가지 철학적인 말들에 대해서도 공부하고 그 말들을 되뇌면서 엄청나게 어, 자기를 어, 다독이고 한편으로 또 반성을 했던 것 같아요. 중요한 거라는요, 여러분, 자, 포기만 안 하면 됩니다. 포기만 안 하면. 예. 모든 걸 포기만 안 하면 돼요. 근데 전 포기했어요. 예. 포기만 안 하면 된다라고 하는 건 희망을 버리면 안 된다라는 의미고요. 저는 포기를 했다라는 말은 모든 욕심을 내려놨습니다. 그랬더니 흐름이 보이고요. 저 앞에서 요동치던 바다같이 보이던 그 물결들이 호수처럼 잔잔해지더라고요. 그때 느꼈죠. 모든 흐름, 좋고 나쁨, 밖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서 오는 거구나. 아, 그걸 깨달았어요. 내 마음에서 오는 거구나. 내 마음에서 온다. 밖에서의 변화를 바랄 순 없죠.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내가 컨트롤 할 수 없으니까. 내가 만들 수 없으니까. 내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는 요동침, 갈등, 불안, 이 감정은 내가 컨트롤 되겠더라고. 그걸 움직여 보자라고 엄청나게 애쓴 올 한 해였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죠. 힘들 때도 있었죠. 정말 앞에서 말씀드린 그 포기도 하고 싶었죠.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많은 어려움이 옵니다. 뭔가 올 때는 한꺼번에 오더라고요. 생각지도 못했던 일도 와요. 왜 이런 게 왜? 왜 이런 게 있었어? 하, 어마어마합니다. 그럴 때마다 포기는 하지 말고 포기를 하세요. 살아납니다. 자기 마음을 조정하고 감정을 다스리는 그 연습. 평소에는 아마 잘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경험적인 거라는 거는요, 제가 이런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도 간접 경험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제가 드리는 말씀을 간접적으로라도 한번 상상을 해보시고, 그럴 때가 오고 그럴 상황에 내가 놓이면 엔조가 말했던 거, 목숨은 포기하지 말고 희망 포기하지 말고 욕심은 포기하세요. 예. 그러면 그 요동치던 바다가 호숫가, 호수처럼 잔잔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외적으로 통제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은 놔두고 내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나만 남고 거기서 평화를 얻을 겁니다. 거기서 다시 리셋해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꼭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그런 상황에 놓였을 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들 꼭 기억하면서 잘 헤쳐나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댓글에 제가 말씀드린 그런 어떤 어려움이나 같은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면 꼭 댓글에 적어주세요. 여러분들 뿐만이 아니라 이런 거를 다른 분들이랑 같이 나누면 어, 너무 좋습니다. 예, 다른 분들한테는 또 간접 경험이 되고, 또 본인한테는 또 어떤 이런 거는 이렇게 탈출했다라고 할 수 있는, 어, 좋은 뭐랄까, 음, 뭐 다른 사람들 이야기할 수 있는 또 표본이 될 수 있고, 음, 그러니까요. 댓글창을, 어, 이용하셔서 자신들의 경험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을 겁니다. 엔조였습니다.